안녕하세요. 샤일라의 세상의 샤일라예요. 오늘은 자, 한번 피아노를 갔다가 다시 집으로 가볼게요. 풍경 정말 멋지죠? 자, 집으로 갑니다. 자, 계속 가보면 자전거가 있습니다. 한번 보실래요? 자전거. 자, 그리고 자동차가 주차가 돼 있고요. 조금 날씨가 흐린데요. 문도 좀 잡아야겠다. 자, 이제 엘리베이터로 다가갑니다. 집에 갈 때까지 계속됩니다. 자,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동안 우리 한번 노래 불러볼까요? 사과나무에 열린 뭐였죠? 맞아요. 탐스러운 사과, 아삭아삭 바삭바삭 맛있는 사과, 사과나무에 열린 빨간색 사과, 오동통통 둥글둥글 동그란 사과. 좀 소리도 들리죠? 정말 높이 갔네요. 기다리려면 한참 기다려야겠어요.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. 드디어 엘리베이터에 타네요. 자, 엘리베이터입니다. 자, 계속 갑니다. 샤일라의 그림 세상은 집 안까지 우리는 계속 갈 거지요.
자, 조금 있으면 우리도 내립니다.
문이 닫힙니다.
자, 3층이 있지도 않습니다. 바로 위층에 있습니다. <laughs> 자, 빨리 한번 가볼까요?
11층입니다.
자, 잠깐만요.
문이 닫힙니다.
됐습니다. 그럼 안녕.